요즘 부동산 시장을 보면 무리해서 매매를 하기보다 안정적인 거주와 합리적인 조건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경기 남양주 왕숙 신도시 중심에 들어서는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가 입지와 생활 인프라 그리고 임대 조건까지 고루 갖춘 단지로 큰 관심을 받고 있어 오늘은 이곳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남역 역세권의 십 년 민간임대 아파트로 진행되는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는 총 칠백팔십삼 세대로 조성되는데요. 일 단지는 백십칠 세대로 팔십사 에이비 타입 백십 세대와 구십일 T타입 삼 세대, 구십이 T타입 사 세대로 조성되며 이 단지는 육백육십육 세대로 오십구 타입 이백이십육 세대와 팔십사 씨 D타입 사백사십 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주차 공간은 총 천구십구 대를 확보하여 세대당 일 점 사 대로 넉넉하게 마련되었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은 내 집처럼 안정적으로 거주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최대 십 년 동안 거주가 가능하고 계약기간 동안 시세 변동 걱정 없이 안정적인 임대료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분양 아파트 대비 초기 계약금이나 대출 부담이 크게 줄어 목돈 없이도 신축 아파트에 살 수 있는데요. 최근 전세 사기와 보증금 미반환 등의 불안 요소가 많은데 민간임대 아파트는 제도적으로 보증금 안전장치가 마련되어 있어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신혼부부나 사회초년생, 자녀 교육을 위한 이주 가정 등의 다양한 세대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는데요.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 아파트는 주변 생활 환경도 좋습니다. 차량으로 오에서 십 분 거리에는 이마트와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등의 쇼핑과 문화시설이 있고 가까이에 오남보건지소와 행정복지센터 등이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시설도 좋습니다. 자녀를 위한 학교로는 진접초, 진접중, 진접고 등의 남양주 명문학군이 일 킬로미터 내에 있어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학원가까지 차량으로 오 분 정도 소요되고 근거리에 공립유치원과 어린이집 등의 유아교육시설도 확보되어 있어 최적의 교육환경을 자랑합니다.
단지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오남 호수공원이 있고 삼 점 이 킬로미터 길이의 수변 산책로가 있어 자연 친화적인 입주 환경도 누릴 수 있는데요. 교통환경을 살펴보면 서울 지하철 사 호선 오남역에서 도보 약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이며 세종 포천 고속도로와 진접 아이씨, 내각 아이씨를 통해 서울 강남권까지 삼십 분 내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티엑스 비 노선과 지하철 구 호선 연장이 예정되어 있으며 왕숙 신도시 중심 생활권이 형성되는 입지적 강점이 부각되는데요. 판교 테크노밸리의 일 점 칠 배 규모로 개발되는 왕숙도시 첨단산업단지는 카카오, 우리금융 등의 대기업 유치 및 구만 명의 고용 창출이 예정되어 있어 직주근접 수요에 강한 유입과 더불어 배후 주거지로서의 프리미엄이 기대됩니다. 십 년간 안정적인 거주가 가능하다는 점은 현재 부동산 시장 상황에서 상당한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왕숙 신도시의 개발이 더해진다면 향후 부동산 가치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데요. 청약통장이 없이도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 주택수 미포함으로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등의 세금 부담이 없으며 엘티브이, 디에스알 등의 대출 규제도 적용받지 않습니다. 계약자들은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 구십 퍼센트 보증을 통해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데요. 거주기간 이후 분양 전환도 가능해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약자들에게는 발코니 확장비 무상 혜택과 더불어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드리고 있으며 거실과 안방의 에어컨을 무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홍보관에 방문하셔서 더 자세한 사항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